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입니다. 오늘 어김없이 모니카 추천 메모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신다면 중고차 관련 정보와 모니카 추천 메모 영상을 보다 빠르게 시청이 가능하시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입니다. 고정 댓글에 참고해 주셔서 해당 차량의 가격과 보다 더 저렴하게 좋은 차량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린 차량이 바로 제 옆에 있는데요. 바로 아우디 자동차사의 A5 차량입니다. A5 같은 경우는 쿠페 라인 형식으로 나오게 된 세단이다 보니까 굉장히 남녀노소가 좋아하는 디자인을 갖고 있는 녀석이기도 합니다. 더구나 해당 차량은 신차 가격 육천이백만 원인데요. 신차 가격 대비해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감가가 될 정도로 가성비적으로도 중고차로도 추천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해당 차량의 스펙부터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우디 자동차사 A5 이 점 영 TDI 콰트로 스포츠 다이나믹 등급 차량입니다. 십사 년 삼월에 최초 출고된 이 차량 현재 십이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운전석 휀다 측에 단순 교체권이 있는 차량이라고 고지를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매입할 당시 하부 쪽 누유, 헤드기 가스켓 쪽에 누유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정비해서 다시 한번 잘 상품화 시킨 차량이기도 합니다. 신차 가격에서 무려 팔십오 퍼센트나 감가가 된 이 차량, 그러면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모니카 추천 메모 아우디 A5 차량 외부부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우디 자동차사의 흰색 바디 차량이면 사실 비주얼적으로는 가장 압도적으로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낮은 쿠페 형식의 차량인 만큼 보다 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데요. 본넷 그릴, 라이트, 범퍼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요, 깔끔한 상품화 작업이 들어간 차량이다 보니까 더할 나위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측면부 라인을 보게 되면 이 측면부 라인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쿠페형이다 보니까 더욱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이 비주얼, 선텐과 유리창, 사이드미러, 생약기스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후면부를 보게 되더라도 후면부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쭉 뻗어진 이 트렁크 라인으로 하여금 남녀노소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비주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후면부의 대로등과 후미등 굉장히 양호한 상태이고요. A5 차량 같은 경우는 트렁크가 스포트백이다 보니까 굉장히 널찍한 모습입니다. 이어서 해당 차량의 휠과 타이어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좀 가성비로 추천드릴 수 있는 수입차다 보니까 휠 기스가 다소 있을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휠 기스가 두 건이 존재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는 굉장히 좋아요. 해당 차량 구매하시고 난 후에는 타이어 교체 비용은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해당 차량 내부 보여드리기 전에 시트부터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으로서 연식과 키로수 대비 굉장히 좋은 상태의 일 열과 이 열의 시트 상태를 보여드리면서 바로 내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부터 먼저 보도록 해볼 건데요. 아우디 자동차사 같은 경우는 핸들에 대한 디자인이 굉장히 잘 빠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비주얼적으로도 좋고요. 각종 핸들에 대한 트립이나 버튼, 핸들에 대한 상태도 매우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시인성 좋은 계기판을 보게 되면요, 실키로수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관점을 조금 센터 fascia 쪽으로 넘기게 되면 센터 fascia 쪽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과 미디어 플레이, 후방 카메라도 정상 작동 잘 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송풍구 라인을 보게 돼도요, 송풍구도 깔끔하고요. 미디어 플레이어나 버튼들, 공조장치 컨트롤러들 이런 부분들도 연식과 키로수 대비 굉장히 양호한 상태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겠네요. 기어봉 측 터널도 굉장히 좋은 상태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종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나 제어 장치나 이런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요, 깔끔한 기어봉 측 터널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블랙박스와 선루프, 메모리 시트 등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A5 내부 분위기 보여드리면서요, 나가서 다시 한번 해당 차량 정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아우디 A5 차량이었습니다. 역시나 멋진 디자인의 아우디사 자동차사는 가성비적으로 중고차를 보시게 될 때 추천드릴 수 있는 수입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누유가 있는 차량을 저희가 매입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놓은 차량이다 보니까 해당 차량은 출고하고 난 후에 문제 발생 확률은 현저히 낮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정비를 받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플러스로 일 개월과 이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보험 수리까지도 가능한 차량이다 보니까 수입차 구매하면서 수리비나 출고 후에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어느 정도의 방어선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스펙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자동차사의 A5 이 점 영 TDI 콰트로 스포츠 다이나믹 등급 차량입니다. 십사 년 삼월에 최초 출고되었고요. 현재 십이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운전석 휀다 한 건이 단순 교체로 존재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보다 더 가성비로 수입차를 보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외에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